안녕하세요. 핑거 knitting, hand knitting 전문가 섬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십 밀리미터 자이언트 얀으로 만두 가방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그램 한 볼 준비하시면 돼요. 어떤 것이든 표시를 해둘 수 있는 스티치 마커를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긴 끈을 위쪽으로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검지를 이용해서 실을 누르면서 이 고리 뒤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왼손을 이용해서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짧은 끈을 잡아당겨 주시면 매듭이 져지고 고리가 만들어져요. 고리 사이즈는 성인 여자 손가락으로 세 개가 여유 있게 들어가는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요. 어린이 여러분들은 네 개가 들어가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방을 만들게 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 기초코가 필요해요. 오백 그램으로 크로스백을 만드실 분은 사슬코 여섯 개로 만들어 주시고 토트백을 만드실 분은 일곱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여섯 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개로 만드는 것도 개수만 다르고 똑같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돼요. 자, 일단 이 상태로 시작합니다. 손가락을 넣고 이게 사슬 하나고요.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왼쪽에 유지시켜 주셔야 해요. 이제 새끼손가락만 빼놓고 모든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왼손을 이용해서 실을 서포트 해주시고요. 이렇게 고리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제 두 번째 고리가 되었죠. 또 손가락 세 개 유지시켜 주시고 실은 계속 왼쪽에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 됐고요. 또 넣어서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을 조금 모아주시면 예쁘게 체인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고리를 오른쪽에 두세요. 개수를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죠? 이 상태로 위쪽, 아래쪽에 여섯 개의 고리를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계속 왼쪽에 있게 해주시고요. 여기에 손을 넣고 또 손가락 세 개 사이즈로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고 이제 그대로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같은 방법으로 또 해줄 거예요. 이제 어디에 고리를 만들게 되나 봤더니 이렇게 사선으로 있는 곳이에요. 자, 개수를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에 또 똑같이 실은 왼쪽으로 두시고 고리를 손가락 세 개 사이즈로 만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손가락 세 개가 너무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정도가 아니고요. 살짝 여유 있게 들어가는 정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첫 번째 코잖아요. 여기에다가 스티치 마커를 표시해 두시면 됩니다. 프리미엄은 이런 게 끝에 묶여 있는데 이걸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는 일반 뜨개실에 있는 이런 옷핀처럼 생긴 거, 솜이 있기 때문에 얘도 충분한데요. 굴러다니지 않고 이렇게 딱 잡아주기 때문에 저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이런 오링 클립이 있으면 조금 더 쉽게 뺐다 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일단 이렇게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을 위해서 또 오른쪽으로 돌려주시고요. 같은 방법으로 첫 번째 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왼쪽에 실이 가게 해두시고 이렇게 같은 사이즈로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염두하셔야 될 건 가끔 이렇게 꼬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이렇게 벌어지는지 확인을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섯 개로 시작했으면 한 바퀴 돌리면 열두 개가 될 거고요. 일곱 개로 시작했으면 열네 개가 되겠죠? 이제 여기 돌아가는 이 모서리 부분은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조금 모아서 모은 채로, 이대로 말고 모은 채로 실을 옮겨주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예쁘게 돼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방향을 바꿔주시고 계속 만들어 주십니다.
자, 얘도 꼬였어요. 요렇게 한 바퀴 돈 것 같죠? 매 단마다 스티치 마커를 표시를 해 두셔도 되는데 얘는 라인이 굵기 때문에 나중에 골이 보여요. 그래서 저는 굳이 옮기지 않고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이고요. 이제 세 번째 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모아지는, 아니 모서리 부분 여섯에서 일곱 번째 가는 데가 되겠죠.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또 열두 개를 하게 되면 또 한 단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그 전에 여기서 한 단이 마무리가 되는 게 맞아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뒤집기도 하는데 저는 요대로 먼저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첫 번째 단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기가 첫 번째 단이니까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고리가 이렇게 조금에 있잖아요. 쭉 빼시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또 얘도 꼬이지 않게 이렇게 사이가 벌어지는 거 확인하신 후에 얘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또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단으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카운트를 해볼 텐데요. 한 바퀴 뺑 도셨으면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 여기가 코거든요. 여기는 사이고 하나, 둘, 셋, 네 단이에요. 이 고리까지 여섯 단이 될 때까지 뜨신 후에 그 다음에 오므리는 부분 다시 보러 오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다섯 단까지 떴는데요. 그 이유는 마지막 고리는 조금 다르게 하고 싶어서요. 마지막에는 살짝 고리를 작게 해주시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서부터는 너무 여유 있게 말고 조금 두 개 정도 살짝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여섯 번째 단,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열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끈을 꿰 차례인데요. 여기 스티치 마커 있는데 여기가 첫 번째 코거든요. 여기서부터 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는 마지막 코를 표시를 해둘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고리를 넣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 실이 많이 남았거든요. 오 미터 정도 여유를 두시고 하시면 좋고요. 어, 적어도 사 미터 정도 여유를 두시면은 크로스 가방은 충분하게 나옵니다. 만두 가방으로 할 경우에는 사 미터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얘도 꼭 확인하시고 뒤에서 앞으로 꽂아주시면 되는데 반절 이렇게 접어서 두 겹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꼬인 거 꼬이지 않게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작은 거는 잡아당겨 주시고 옆에 거 풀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이렇게 고리 넣으실 때 옆에 꼭 꼭 이렇게 확인해 주세요. 풀릴 수 있어요. 물론 풀려도 다시 만들면 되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 안 풀리게 하면 좋겠죠? 얘도 풀리려고 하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마지막 코니까 여기까지 넣으셔야 되겠죠. 이렇게 하고 이제 뺍니다.
이렇게 되면 안 들어가죠? 이렇게 끝까지 빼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빼주시면은 살짝 또 늘려주세요. 뭐 완전히 일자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살짝 오막한 게 좋으니까 요 정도로 오막하게 했으면 좋겠고요. 한 겹보다는 한 겹이 더 들어간 게 좋으니까 다시 한번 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넣어주세요. 이제는 끈 방향 그대로 넣으시면 되죠. 앞뒤가 있는 게 아니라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빼시면 돼요. 끝까지 쭉 잡아당겨서 빼시면 됩니다. 다 빼신 후에 두 줄을 확인해 하시는데요. 꼬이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두 줄도 일렬로 나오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것도 살짝 이 끈을 잡아당겨서 나는 이거보다 조금 넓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좀 이렇게 움직이셔가지고 또 조절하시면 되고요. 저는 손만 들어가면 조금 오막한 게 나아서 이렇게 이 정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줄을 잘 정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얘도 가급적이면 이쪽으로 모아지는 게 좋겠죠. 이렇게 제가 고리를 작게 했어요. 그러면 가방도 사이즈가 좀 작게 되죠. 요거는 굉장히 귀엽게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끈을 만들어 주어야 되는데요. 이 끈은 원래 여기까지 빼주셔야 돼요. 제가 한 단을 좀 안 뺐는데 이 고리 여기까지 빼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빼주셨으면 이제 여기서 끈을 만드는데요. 여기, 여기에다가 또 체인 스티치를 만들 거예요. 일단 이 실을 이 안쪽으로 또 다 빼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 끝부분에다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넣어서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부터 또 사슬뜨기를 할 건데요. 이제는 조금 타이트하게 해줄 거예요. 헐렁하게 만약에 이렇게 해준다면 끈도 굉장히 투박해지고 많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가장 타이트하게 한 손가락 요 정도, 요거나 아니면 이렇게 넣, 넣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조그맣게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 토트백은 열 개 정도가 좋고요. 가방이 더 작으면 더 조그맣게 하셔도 되는데 아무튼 본인이 원하는 길이 정도로 조그맣게 쭉 빼는 거 아니고요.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조그맣게 해주시면 됩니다. 크로스백을 만드실 분은 어, 한 이십칠에서 삼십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나중에 쭉쭉 늘려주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짧게 해주셔야 돼요. 개수를 안 세고 하고 있네요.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정도 했습니다. 열 개 정도 하니까 요 정도가 나오는데요. 굉장히 작죠? 그래도 얘를 쭉쭉 늘리면 돼요. 모양도 되게 이상해요. 어떡하죠? 자, 그러면 제가 마술을 한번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시면 예쁜 체인이 돼요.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고 그러면은 여기 뒤에 있는 코산이 안 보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예쁘게 통통한, 예쁘고 통통한 체인이 됩니다. 어때요? 예뻐졌죠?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조금 사이즈가 다르긴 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주시고 이쪽 편에다가 연결하시면 되거든요. 가다가 조금 체인이 커진 것 같죠? 뭐 일단 이제 반대편에다 연결을 해야 되겠죠? 여섯 코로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하고 여기에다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개, 일곱 코로 했다면 일곱 개를 지나서 하면 되고요. 여기에서 또 지금 연결할 부분 여기다 두시고 실은 이쪽에다 두시고요. 두 줄, 여기에 두 줄, 여기에 이렇게 손가락을 넣고 이 실을 거기에서 만나게 하셔서 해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쭉 빼주세요. 쭉 이쪽으로 빼주셨으면 다시 이 안으로 넣어서 또 빼주셔야 돼요. 이 안쪽으로 또 쭉 빼주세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해서 잡아다녀서 매듭을 져주신 후에 실을 안으로 숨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실이 이렇게나 많이 남았어요. 좀 작게 나왔거든요. 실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사이즈 만들어지는 것도 그렇고 지금 만들어 놓은 걸 보면 이상하게 됐죠? 이제 모양을 잡아주셔야 하는 거죠. 그리고 작은 듯 하지만 또 얘를 이렇게 위아래로 잡아당겨서 블로킹 해주시면 되고요. 옆으로도 잡아당겨 주시고 그리고 이제 모양은 이렇게 다 옆으로 옆으로 연결이 됐기 때문에 모양은 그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또 역시 끈 길이는 여러분들이 조절하시면 되고 얘는 어깨까지는 되지 않거든요. 어깨까지 되게 하려면 조금 더 크게 하시고요. 예쁘게 끈이 되었죠.
이렇게 귀여운 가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 요 정도 되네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가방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사이즈가 조금 차이가 나죠? 같은 코스로 했는데 그래요. 네. 실 어떤 약간 특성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죠? 와우, 근데 너무, 아, 정말 앙증맞고 귀엽네요. 모든 실을 여기다 다 넣습니다. 크로스백으로 하실 분은 같은 방법으로 끈만 더 삼십 코 조금 안 되게 정도 하시면 돼요. 사슬 크게 하시게 되면은 스물다섯 개 정도도 충분한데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슬은 타이트하게 해주시는 게 가장 예쁘고 탄탄하게 잘 됩니다. 어우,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들도 예쁘게 만드셔서 예쁘게 들고 다니시고 선물도 많이 하세요. 사랑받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섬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